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장 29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에게 대항함은 어찌 됨이냐? 너희가 다 내게 잘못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자녀들을 때린 것이 무익함은 그들이 징계를 받아들이지 아니함이라. 너희 칼이 사나운 사자같이 너희 선지자들을 삼켰느니라. 너희 세대여, 여호와의 말을 들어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되었었느냐? 캄캄한 땅이 되었었느냐? 무슨 이유로 내 백성이 말하기를 우리는 놓였으니 다시 주께로 가지 아니하겠다 하느냐? 아멘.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 말씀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지혜이니 목숨과 내 뜻 다해 그 말씀에 복종하라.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바랍니다. 모든 예배가 다 마음에 감동이 있으면 좋겠지만 실은 내 마음에 정말 감동이 되는 예배는 1년 365일 가운데 한 번 있을까 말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감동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말씀은 감동이 없을 때도 우리에게 찔림으로 들리기도 하고 우리에게 그저 스쳐감으로도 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일관되었습니다. 문제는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감동이 되는 예배를 드리고 나서의 삶의 변화도 중요하지만 찔림이 되는 말씀을 듣고 나서의 변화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또 찔림과 감동 이외에 여러 가지 형태의 반응들도 있잖아요. 정말 지루하고 또 혹은 정말 내가 싫어하는 말씀, 찔림과는 다른 거거든요. 내가 동의하지 못하는 말씀. 그런데 여러분, 그 말씀 앞에 내가 굴복하는 게 바로 예배의 훈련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 왜 믿음들이 떨어졌다고들 얘기할까요? 그거 너무 당연하잖아요. 여러분 혼자 예배드렸기 때문이에요. 좀 더 바르게 말하자면요, 집에서 그냥 편하게 예배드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실은요, 예배는 편하게 드리면 드릴수록 은혜가 되지 않습니다. 예배는 실은 불편함 가운데서 드릴 때 나의 불편한 마음을 뚫고 들어오는 그 말씀들 앞에 비로소 나의 삶을 돌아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하나님을 참 어렸을 때 만났잖아요. 그게 감사하지만 그러나 그때 만나고 감동받았던 것이 늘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저도 방황할 때가 있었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도대체 저 말씀은 무슨 설교인가 할 때도 있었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젊은 시절에 들었던 설교 내용 중에 기억나는 건 없습니다. 어릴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성경 구절은 기억이 나더라고요. 설교는 잊어도. 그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제가 청년부 때도 또 청소년부 때도 한 가지 꼭 그래도 잘했던 것이 하나 있습니다. 모든 부서의 예배를 성실하게 드리려고 했습니다.
청년부 때는 시간이 없으면 1부 예배를 드리고 청년부 예배를 드리던가 혹은 2부 예배를 드리고 청년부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렇다고 또 막 말씀을 귀 기울여 들은 건 아닙니다. 졸다가 듣기도 하고 친구들하고 장난치고 듣기도 했지만 지금 와서 보니까 참 잘했다 싶은 것, 그 예배의 자리에 끝까지 있었던 겁니다. 모임은 솔직히 빠질 때가 많았습니다. 예배 드리고 나서 무슨 모임 한다고 하면 안 한다고 하고 도망갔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요, 사실은 예배를 안 드리면 혼났습니다. 어머니에게 혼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와서 깨닫게 되는 건요, 여러분 설교의 내용이나 그 예배가 얼마나 나에게 감동이 되고 안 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 예배의 자리에 지킬 수 있도록 훈련시켜 주셨던 부모님이 얼마나 귀한지를 이제 깨닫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삶의 예배자로 서야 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요, 가난한 자들을 업신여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꾸짖습니다. 그런데 그 꾸짖음이, 그러니까 이들의 삶이 무너진 이유는 하나님에게 등 돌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의 예배의 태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레미야서를 읽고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세대에 대한 경고이면서 동시에 다음 세대를 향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즉, 다음 세대를 품고 있는 지금 세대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던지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네가 만든 네 신들이 도대체 어디 있냐고 물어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컨트롤해야 되는 대상에게 오히려 컨트롤 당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믿음을 점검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교했지요. 어떻게 해야지 믿음을 점검한다고요? 말씀을 잘 암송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싫어하는 게 뭔지를 잘 보시라고 했습니다. 내가 솔직히 말씀보다 더 좋아하는 게 있으면 문제 있는 거고요. 내가 싫어하는 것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지 아닌지를 판가름할 수 있어요. 문제는 여러분, 이 시대는 그냥 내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시대예요. 특별히 코로나가 오면서 예배에 대한 자세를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편하게. 내 마음대로. 내 일이 더 우선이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그냥 대충대충? 아니, 편하게 드리지 뭐. 그리고 이렇게 드리지 못하게 하는 것에 대해서는 거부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도대체 어떤 학교에서 우리 자식에게만 원하는 음식을 주세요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어떤 회사에 가서 내가 원하는 일이 아니면 안 하겠다고 말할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교회는 남녀노소 빈부귀천이 모두가 다 다른 사람들의 집합체지 않습니까? 딱 하나 공통점은 예수님 믿는 겁니다. 그게 아니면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공동체의 훈련을 통해서 우리는 영적으로 점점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여러분 교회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목적도 교회의 목적도 결국엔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반대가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우상에게 중독되어가고 있어요. 컨트롤 해야 될 것에게 컨트롤 당해가고 있는데 거기에 중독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의 자녀들을 때렸다고 말씀합니다. 아, 이거 참 안 좋은 말이잖아요. 자녀를 때렸대요. 지금 여러분 부모님들이 자녀 때리면 어떻게 돼요? 그것도 문제 있다고 나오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자녀를 때렸대요. 누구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녀들의 잘못된 모습을 보면서도 여전히 우상이 우선인 부모들 때문이라는 거예요. 29절 30절입니다. 너희가 나에게 대항함은 어찌 됨이냐? 너희가 다 내게 잘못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자녀들을 때린 것이 무익함은 그들이 징계를 받아들이지 아니함이라. 너희 칼이 사나운 사자같이 너희 선지자들을 삼켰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지금 너희 자녀들을 때렸는데 그것도 무익해요. 왜? 그들은 아무리 징계해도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자녀들의 문제 이전에 바로 부모된 너희의 칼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대항하고 삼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들의 자녀들까지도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찔림의 말씀으로 와도 무감각해진 거예요. 무감각해진 거예요. 아무리 선지자들이 막 말씀을 전하고 그래도 미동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는 예배에 대해서 어느덧 너무 편하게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반기에 돌아서고 있는 반환점인데요. 그런데 예레미야 말씀을 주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무너무 많이 찔림을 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아이들이 불편하면 예배는 빠져도 되는 것입니까? 그러면서 그 시간에 온갖 좋은 프로그램으로 채워준다 한들 그 아이들이 영원한 생명의 길로 걸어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아이들을 망치는 길입니다. 모든 예배의 자리에 성실하게 예배드리라고 가르치는 것이 다 목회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아닙니다. 주일에 와서 교회에서 있는 모든 것들에 함께하고 예배드리고 헌신하는 것이 여러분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 목회자 만들려고 그러는 거냐고 그런 소리를 우리가 가끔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여러분, 가장 창조적인 것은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흐름에 따라갈 때 창조적인 아이들이 됩니다. 따라서 세상에서 그 아이들만 가지고 있는 가치를 빛내기 위해서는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갈 때 그 달란트는 빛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커피를 가르칠 때 이 라떼 아트를 하거든요. 그런데 초보일수록 뭐에 욕심내는지 아세요? 하트를 그리려고 욕심을 내요. 그런데 하다 보면요, 하트는 그려지는 거거든요. 억지로 내는 게 아니에요. 그려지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주어진 상황에 얼만큼 순종할 수 있느냐의 싸움이에요. 오늘 말씀 보면 공동번역으로 보면 더 적나라합니다. 29절부터 30절인데요. 하나같이 나를 거역만 하다가 이제 와서 나에게 무슨 따질 것이 있느냐? 나의 말이 들리느냐? 너희 자식들을 매질하여 보았지만 헛된 일이었다. 그들은 나의 징계를 받으려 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예언자들을 칼로 쳐 죽였다. 사자처럼 찢어 발겼다. 여러분, 자녀들이요, 그냥 응답하지 않은 것뿐만 아니라 도리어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는 말씀을 맡은 자들에게 대항하고 대적하고 칼로 쳐 죽이고 찢어 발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31절, 너희 세대나 나의 말을 명심하여라. 내가 너희 이스라엘이 살 수 없는 사막이라도 되었단 말이냐? 흑암의 땅이 되었단 말이냐? 너희가 내 백성이면서도 마음대로 살겠습니다. 당신께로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하니 어찌 이럴 수가 있느냐. 여러분, 지금 이 세대의 자녀들이요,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내 맘대로 살겠다고, 나는 안 가겠다고 하나님께서 지금 한탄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여러분, 지금 이 시대가 바로 이와 같지 않습니까? 내 마음대로 안 되면 불편하고, 불편한 예배는 너무 싫고, 예배도 그냥 내 눈과 귀가 즐거워졌으면 좋겠고, 그 예배를 통해서 뭔가 아이들에게 무언가 보탬이 될 만한 것들이 채워졌으면 좋겠고. 그런데 여러분, 그건 예배가 아니에요. 예배는 내 마음대로 살던 것을 멈추는 게 예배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히브리어인 아바드는 섬기다는 뜻이고 헬라어 프로스퀴네오는 경배하다는 거예요. 예전에 이재철 목사님께서 자신의 자녀들에게 어떻게 신앙교육했는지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다 아는 것처럼 이재철 목사님의 자녀들은 한 명은 유튜브로 어마어마하게 유명하고, 한 명은 변호사고, 한 명은 미술가고, 한 명은 여러분 다 아시는 그 가수잖아요. 그런데 이재철 목사님이 항상 강조하셨던 것이 교회 학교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교회 학교는 편한 걸 가르치지 말라는 겁니다. 어릴 때일수록 아이들이 하나님께 굴복하는 DNA를 심어주는 것이 교회 학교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를 교육시켰어요. 교사들에게도 부모들에게도 아이들에게 좋은 교육 프로그램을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먼저 예배 시간에 굴복하는 것을 훈련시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일이 있었어요. 애가 울어요, 예배 때. 불편하잖아요. 얘도 불편해서 우는 거겠지만 엄마가 더 불편하거든요. 대부분의 엄마들은 어떻습니까? 빨리 울음 그치려고 그 애를 데리고 뭔가를 먹이거나 데리고 나가거나 하잖아요. 그런데 그때 그 아이를 꼭 끌어안고, 얘야, 지금은 예배 시간이야. 이 시간은 하나님 앞에 굴복하는 시간이라 엄마가 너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그리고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다 예배가 끝나면 그때 이후에 그 아이를 다시 품에 안아주고 그 이후에 부모로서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을 해라. 우선순위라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울음을 그치지 않으면 당연히 다른 대안 필요하겠지만 우선순위에 대한 이야기예요. 내가 예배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가? 내가 예배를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이 내가 굴복해야 되는 대상인지 아니면 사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삶으로 살아갈 것인지 결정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앉은자리 새벽 기도회를 드리시는 여러분, 코로나 이후에 이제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우리가 2023년 구원에 이르는 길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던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인생의 목적지가 우리 영혼의 구원이라면 나부터 불편한 예배에 굴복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 자녀들도, 아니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 어미나 아비나 교사나 목회자인 저도 얘들아, 지금은 예배 시간이야. 예배는 우리가 편하게 드리는 게 아니야. 예배는 하나님께 굴복하는 거야. 라고 말할 수 있고 그 말을 듣는 아이들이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찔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마음대로 예배드리고 마음대로 살고 편하게 신앙생활 하려고 했었던 우리들을 주님 다 아시고 이런 말씀 주셨으니 다시 한번 우리가 회개의 심령으로 주님께 납작 엎드리는 이번 한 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빈손으로 왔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작은 사랑 가슴에 안고 순종하며 왔습니다. 가슴이 움직이는 대로 이곳에 왔습니다. 나를 버리고 내려놓을 때 내 안에 넘치는 사랑을 보았습니다. 작은 순종에 하늘 문을 여시는 그 사랑에 눈물 흘립니다. 나 이제 이곳에 살아갑니다. 당신의 사랑 나누며 한 줌의 흙이 되기를 이곳에 나를 묻고 내 생명 다할 때까지 떠나지 않습니다. 사랑 꽃을 피울 때까지. 나를 버리고 내려놓을 때 내 안에 넘치는 사랑을 보았습니다. 작은 순종에 하늘 문을 여시는 그 사랑에 눈물 흘립니다. 나 이제 이곳에 살아갑니다. 당신의 사랑 나누며 한 줌의 흙이 되기를 이곳에 나를 묻고 내 생명 다할 때까지 떠나지 않습니다. 사랑 꽃을 피울 때까지. 이 땅에 하늘의 사랑을 싣고 생명의 꽃들이 피울 때까지 나 이제 이곳에 살아갑니다. 당신의 사랑 나누며 한 줌의 흙이 되기를 이곳에 나를 묻고 내 생명 다할 때까지 떠나지 않습니다. 사랑 꽃을 피울 때까지 살아갑니다. 한 줌의 흙이 되기를 이곳에 나를 묻고 내 생명 다할 때까지 떠나지 않습니다. 떠나지 않습니다. 순종합니다.